This is very very most popular in Korea. Oh. To try this? Very very most popular. 오! 오 요즘 매운 라면 있잖아요. 아 볶음면. 그래서 한번 이걸 한번 도전해 보겠니 했는데. 음. 매운 못 먹을 아, 것 같은데. 야. 정말. 이거 진짜 매워서 외국 사람들 네. 못 먹어요. Three, two, one. It's burning! <laughs> oh. I can try? Yeah. Is it hot? A little. A little? Very, very popular. Number one, number one. Okay. Number one. Oh. 되게 호기심을 많이 하더라고. 아, 이거 하필 젓갈치 그 잘되죠 오. 잘 되죠. 아, 그대로 가라. 해맑아, 해맑 가. 도루칸 굿바이. 해맑아, 해맑 가. 도루칸 굿바이. 비트리스이먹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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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, 많이 먹었다. 많이 먹는다. 음, 두르... <놀람> <끼렸어. 웃음> 너 나에게 뭘준 거야? <웃음> <웃음> 진짜 재래봤다. <잘해봤다. 끼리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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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 오케이 밀 오케이 오케이 밀. 연느님. 아고 도록한 하필이면 저 때만 잘돼서. <laughs> 네. <그래서> 좋아한다. <laughs> 오케이 아유, 오케이. 스파이스 아. 스파이스. 아 아. 갑니다 도알 <laughs> 오케이. 난 아, 근데 많이 먹었어요. 아, 많이, 먹었어, 많이 먹었어, 많이 먹었어. 허머? 아, uh, no, no, 아, no, n 에렌? 오케이, 오케이. 우와.